우리가 봉독한 이 여호수아 십이 장은 여호수아가 굴복시킨 가나안 왕들의 이름이 쭉 열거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기자는 무슨 목적으로 이렇게 한 장이나 할애해서 이렇게 길게 그리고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이미 과거에 정복했던 왕의 이름과 그리고 이 지명을 기록한 걸까요? 자, 그것은요, 우리 하나님은 약속한 바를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시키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유언과 비전, 또 비전과 유언, 이것이 계속 반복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땅과 하나님의 약속을 비전으로 삼고 살다가 그것을 자녀들에게 유언으로 남기면 유, 자녀들은 또 그 유언의 말씀을 비전으로 삼아가지고 또 계속 그것을 비전으로 삼고 소망으로 삼고 살다가 이 계속 어, 이것을 반복하면서 결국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오게 된 것이지요. 우리 교우들이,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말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유언과 또 비전과 또 비전과 유언의 이 반복을 교차하면서 믿음의 명문가를, 은총의 명문가를, 축복의 명문가를 이룬다면 얼마나 좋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완벽한 계획과 섭리와 뜻대로 그 말씀을 이루시고 성취시키시지만, 다시 말해 오늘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 이루시지 않았습니까? 다시 말해 우리 하나님께 순종하되 끝까지 온전히 충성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이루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만일 하나님께서 함께 이루어 가실 그 사람이 없으면 하나님은 일을 하시지 않아요. 모세와 이스라엘이, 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뭐 무슨 말입니까? 혼자 쓰임받은 게 아니라 모두 함께 더불어 함께 힘을 합쳐 쓰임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의 동역자를 지금 찾고 계세요. 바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 최고의 동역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